마지막 수수께끼. 오늘은 사 장. 겁없는 노인.
이거 엄청 어이없는 이야기야.
신, 그래?
불라가 엄청 나쁜 짓 해.
신성한 검이 사라지자 나라 안은 뒤숭숭해졌어. 사람들은 둘만 모이면 불라와 신검에 대해 이야기했어. 이보게 소문 들었나? 한번 소문. 불라 임금이 산왕의 수수께끼를 풀고 신검을 얻은 게 아니라는 소문 말이야. 아, 그 소문 나도 들었어. 수수께끼를 맞힌 게 아니라 산왕을 죽이고 신검을 훔친 거라지. 그래서 산왕에게 삼켜졌던 사람들이 입대껏 돌아오지 않는 거라네. 그게 말이 되나? 산왕이 어떻게 사람 손에 죽는가? 그건 말도 안 되네. 다 터무니없는 소문일 뿐이야. 어, 소문이 진짜건 아니건 임금이 임금 노릇을 제대로 못해서 신성한 검이 사라진 건 맞는 말 아닌가? 하긴 그건 그렇지. 그동안 욕심을 좀 많이 부렸냐고. 금 내놔라, 은 내놔라, 길 닦아라, 대궐 지어라. 아우, 날마다 백성들을 들들 볶아댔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산왕이 다시 신검을 되가져간 게 틀림없어. 그나저나 산왕은 왜 사람들을 안 돌려보내는 걸까? 아, 원래는 누가 수수께끼를 풀고 왕이 되면은 그동안 삼켜진 사람들이 다 다시 돌아오나 봐.
응. 알아. 뒷이야기 뒤에 나와.
어. 글쎄 말이야. 그걸 나도 모르겠다니까. 사람들은 떠도는 소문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었지만 이상한 점이 한둘은 아니었어. 무엇보다 궁금하고 이상한 거는 무엇보다 궁금하고 이상한 거는 대체 신검이 왜 갑자기 사라졌는가 하는 거였어. 임금이 멀쩡히 살아있는데 신검이 사라졌다는 게 말이 돼? 안 되잖아. 아, 참말로 요상한 노릇일세. 근데 산왕에게 먹힌 자들은 왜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는 거야? 아, 내 조카도 산왕한테 갔는데 여지껏 돌아오지 않네. 어찌 된 노릇인지 알 수가 없다니까.
사랑이 죽였으니까.
산왕의 수수께끼를 풀지 못한 자는 산왕에게 삼켜지긴 하지만 그렇다고 아주 죽는 것은 아니었어. 산왕에게 삼켜진 뒤에 보름이 지나면 다시 뱉어져 집으로 돌아올 수 있거든. 그게 산왕의 법인 거지. 대신 산왕에게 삼켜졌다가 뱉어지면 있던 욕심들이 사라지고 생각이 사라져서 착한 바보가 되긴 하지. 착한 바보가 되어 평생 싸우지 않고 남의 것을 탐내지 않고 허허거리며 늙어가는 거야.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이번에는 삼켜진 자들이 돌아오지 않지 뭐야. 게다가 임금이 살아있는데도 신검이 사라졌으니 나라 안에는 흉한 소문만 떠돌았어.
사람들은 궁금증을 더 이상 참아내지 못했지. 하루 일이 끝나면 일찌감치 저녁밥을 해먹고 횃불로 길을 밝히며 대궐로 몰려갔어. 산왕에게 먹힌 자들이 여지껏 돌아오지 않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알아봐 주십시오. 임금이 살아있는데 신검이 사라진 까닭이 무엇입니까? 알려주십시오. 불라 임금님께서 수수께끼를 푼 것이 아니라는 소문은 진실입니까? 거짓입니까? 밤이면 밤마다 백성들이 횃불을 치켜들고 대궐로 몰려와 아우성을 쳐대니 불라는 앉은 자리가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 아무리 백성들이 몰려와서 묻고 또 물어도 솔직하게 대답해 줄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 신검도 사라진 마당에 솔직하게 대답했다가 무슨 봉변을 당할지 어찌하냐고. 신검 찾을 때까지만 꾹 참자, 꾹 참아. 처음엔 정말 참으려고 했지. 백성들을 자칫 잘못했다, 잘못 상대했다가는 산왕 죽이고 임금된 게 들통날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 참는 것도 한계가 있는 법이거든. 불라 임금에겐 특히 그래. 에이, 저것들을 그냥. 여봐라, 시끄러워서 살 수가 없구나. 백성들 정신 좀 차리게 물 한 바기 갔, 갔다가 물 한 바가지 갖다가 내다 뿌려라. 왜? 물 한 바가지라고요? 신하들은 어리둥절했지만 임금의 명령이니 어쩌겠어? 첫날은 물 한 바가지 내다 뿌리고 둘째 날은 두 바가지 내다 뿌렸지. 물세례에 횃불은 꺼졌지만 백성들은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았어. 불라는 울화가 치밀어 노발대발 펄펄펄 밤낮으로 난리를 쳤어. 감히 어리석은 백성들이 임금인 나를 의심하다니, 이건 신성모독이다. 나를 모독하는 자들을 당장에 잡아들여 감옥, 감옥에 가두어라. 하지만 신검 없는 불라의 말에 신하들은 예전처럼 고개를 조아리지 않았어. 젊은 신하 하나는 앞에 나서서 당당히 따져 물었지. 어찌 백성이 의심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벌을 주려 하시나이까? 백성이 의심을 하면 그 의심을 풀어주는 것이 먼저여야 할 것입니다. 뭐라? 분노한 불라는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차고 있던 칼을 빼들어 젊은 신하의 목을 베었어. 맹독이 묻어있던 그 칼로 말이야. 후환을 없애기 위해 늙은 무당을 죽였던 칼. 임금이 되기 위해 산왕의 목을 찔렀던 바로 그 칼로 말이야. 바른 말을 한 젊은 신하가 눈앞에서 쓰러지자 나머지 신하들은 새파랗게 질려 그만 뒤로 주춤 물러섰어. 그러곤 일제히 입을 꾹 다물었지.
불라는 서슬이 시퍼래져 칼을 높이 쳐들었어. 신검을 가져간 자는 산왕이 절대 아니다. 그러니 이 나라의 주인은 여전히 나, 불라인 것이다. 불라는 신검이 있던 자리에 시퍼렇게 날이 선 칼, 맹독이 남아있는 칼을 대신 걸어놓았어. 그러곤 외쳐 말했지. 신검이 돌아올 때까지는 이 칼이 신검을 대신할 것이다. 임금을 욕하고 부정하는 자는 이 칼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불라는 병사들을 모아놓고 명령을 내렸어. 빛나는 칼의 주인이며 이 나라의 주인인 나, 임금이 명령하노라. 임금을 욕되게 말하는 자를 모두 잡아 목을 베어라. 불라들의 병, 불라의 병사들은 머리를 조아리며 일제히 대답했어. 예, 명령을 받들겠나이다. 그런데 하필이면 첫 번째로 잡혀온 사람이 겁없는 노인일 게 뭐람? 노인은 불라의 병사가 마을을 휘젓고 돌아다니는 걸 보곤 겁없이 혀를 찼다지. 음, 병사를 풀어 백성의 입을 막으려 하다니 못난 임금은 할 수 없군 그래.
남자야.
아, 그래?
남자. 응.
왜? 그림에 나와?
어디? 아니, 뒤에 나와.
아, 그래? 그 소리를 들은 불라의 병사가 노인을 잡아 불라에게 끌고 간 거야. 불라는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해서는 노인에게 호통을 쳤어. 네가 감히 임금인 나를 욕하였느냐? 겁없는 노인은 느릿느릿 대답했어. 아무리 날카로운 칼이라 해도 신검을 대신할 수는 없는 법이요. 신검 스스로 사라졌으니 신검 스스로 주인을 찾을 게 아니겠소.
응.
우리 모두는 기다려야 하오. 신검 스스로 주인을 찾을 거라고? 노인 말에 불라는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올랐어. 신검이 사라져도 이 나라의 주인은 나 불라다. 아무도 나를 거역할 수 없다. 불라는 노인을 감옥에 쳐넣었다가 내일 해가 떠오르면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목을 베라고 명했어.
한 장만 더.
뭘 계속 읽으래?
아, 왜? 엄마 이 책 싫어해?